한 달 삼백만 원, 오백만 원 그냥 금방 버는 거예요. 예? 얼마나 좋아. 예?
시간대가 좀 애매해서 일단
그게 다니면서 이제 이렇게 하고 하나만 갈 줄 안 해.
차에서 딱 내리면
예? 일단은 오늘은 담배꽁초야. 그러면은 하루 이제 이 사람 가지고 담배꽁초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딴 데도 한번 해보, 한, 해보라 그러고, 그리고 딴, 딴 지, 딴 데 이동을 해서, 어? 보여주고, 어? 또 병원 같은 데도 이제 나파라치, 예? 그, 또 거기다 나파라치는 병원 이제 그, 어, 그 보험 사기, 예? 그런 데도 데리고 가서 이제, 아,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고 보고, 어? 몇 번, 이렇게 몇 번 하면 시간 금방 가요. 차 이동하고. 즉, 딴 데서는 어떻게 하냐면, 걔는 너 카메라는 안 팔아. 교육은 무료야. 근데 현장 실습비 이런 건 받아요. 어떻게 받냐? 교통 이동, 교통 이동비, 또 뭐 하는 거, 뭐 이런 거, 자, 그래도 왜 제, 이런 거 뭐 가르치고 다 이런 부분이 그렇게 해가지고 육십만 원 정도 버-, 어, 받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추가 부분이 또 있고. 그래가지고 왜냐면 배우고 다니면서, 어, 기름 자기 돈으로 할 수 없고, 밥을 먹을 때 또 제 자기 돈을 바꿔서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거기 포함해서 다 그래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이상 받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착복을 해요. 그렇게 한, 한 애들은. 인터넷에서는 뭐, 보면은, 어, 파파라치 카페, 에? 본수도 카페 많거든. 근데 다 무료야. 근데 그렇게 받아, 걔들이. 예? 왜? 자기들도 수입이 있어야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돈 없이 무슨, 뭐, 어? 미쳤, 미쳤다고 그냥 데리고 다니면서 그렇게 가르쳐 주냐고. 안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또, 어? 그게 이제 며칠 이렇게 해서, 어? 뭐 한, 교육이 뭐 이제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잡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예? 오늘은 요거, 내일은 이제 그, 어? 병원에 그 나팔치 한번 봅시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보고, 그거 하고, 그, 그리고 오늘은 컴퓨터로 이제 하는 법을 알려주겠습니다 하면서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간단하게 한 세네 개 알려주고 끝이고, 이제 나중에 모르면서 다 언제든지 무료로 소통합시다. 이런 식으로 하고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사람은 계속적으로 그냥 뭐 다 저기 할 수 있기 때문에 물어보면 또 물어볼 수 있는 거야. 말로, 말로 이제 그다음부터는 말로 하는 거지, 말로. 예? 말로. 또 식당 가서 이제 얘기했지만은 밥 먹고, 예? 음,
그것도 이제 실질적으로, 예? 밥을 먹어요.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하라 그래.
음,
그러면 그 사람이 뭐 이제 카드로 계산하라 그런다고. 그 카드를 계산하면서, 아, 우리 오십 명 정도 오늘 그, 어? 일찍 있다가 여기다 회식을 하려고 하는데, 사장님, 그 비용 뭐 어떤 세팅을 하실 수 있느냐? 그렇게 물어봐.
아,
그 물어보는 과정에서 아, 그러면 뭐 메뉴는 어떤 걸로 할래요? 하면서 이제 하면, 아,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좀 비싸게 잘, 예? 갈비 몇 인분, 뭐 상 몇 인분 이렇게 해가지고 한단 말이야. 그럼 걔네가 이제, 어? 아, 며칠까지 세팅해 주세요. 그래.
음,
그러면 그냥 안 해주지. 뭐 계약금을 걸어야 해주지. 그러면은 영수증을 이제 뭐 해서 계속, 아, 그러면은 제가, 어, 다음, 어, 전날, 전날 제가 계약을, 어, 입금을, 계약비, 어, 그 계약금 입금해 드릴 테니까 계좌번호 적어주세요.
음, 음,
그러면 적어줘. 그러면 그, 그, 그 계좌번호 딱 적잖아요.
음. 계좌번호.
그 카드, 카드 영수증하고 비교를 해봐.
그렇지, 그렇지. 음.
그 대부분이, 그러면 대부분 이제 큰 돈, 현찰, 우리 현찰로 한다란 말이에요.
아, 그놈하고, 그놈하고, 에? 계좌. 음, 음,
예? 아, 현찰, 그, 우리 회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회사도 그냥 그, 현찰로 하거나 아니면 이래.
음, 음,
아, 이거 우리 회사에서 그 회식인데, 이거 오늘 내가 승진을 했기 때문에 내가 그 계산을 할 것인데 현찰로 할 거다.
음, 음,
어? 왜 법인카드 안 쓰고 회사, 어, 현찰로 하면 할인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등등 이렇게 얘기, 얘기하면 걔네 현찰 받으려고 그러면은 계좌번호 다른 사람 거를 자기네 가족 거를 알려줄 거라, 알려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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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렇지.
예? 왜? 현찰로 하는데 자기네 회사, 그, 그 식당 사무실로 이게, 어, 그 사업자 사무실로 놓으면은 세금 잡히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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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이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게, 그게 바로 차명 계좌예요.
차면, 음, 차면 계좌.
그럼 그게 또 바로 한 건이 될 수 있지만 그 한 건으로 인해서 세금 포탈로 이루어져 가지고 조회했을 때 이 사람이 어, 몇 억을 어?
음, 음,
탈세했어.
음, 음,
그걸 잡았어. 그럼 거기에 몇 프로예요? 어?
음,
뭐 몇 프로테이지로 아마 걔네가 줘요. 몇 프로다라고 그러면 백만 원의 문제가 아니지.
음.
예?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그럼 그것도 바로 한 건이지. 예? 그리고 이제, 어, 인터넷은, 그래서 이제 보통적으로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필 이렇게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알려주지만, 다른 데는 그걸 돈을 빼먹으려고, 어? 차근차근 해. 예? 우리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어차피 한, 저, 신문사 기자, 공직자이니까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이렇게 하는 게, 예, 돌려 빨리 나은 거야.
돌려야 되니까. 돌려야 하니까.
예. 걔네들은 뭐 교육비로 빼먹어야 되니까, 뭐 우리처럼 이런 기자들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로 빼먹어? 실습 교육하면서 빼먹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자꾸 이게 어, 미로 이제 한 며칠씩 잡고 거기서 빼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 그게 무료인 줄 알고 다 그거 돈 주는 거죠. 자기 돈으로 하는 거, 어, 하는 건데 기름값도 그렇지, 어? 먹는 거, 또 이제 그, 그 사람들, 그 사람 행동 반경에 대한 자기, 자기 인건비 다 포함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거기서 빼먹는 거예요. 그 우리는, 어, 어, 명분이 좋잖아요. 신문사 소속에서 이피비가 어떤 모임이든 단체들 다 이피비 가입비가 다 있잖아요. 어? 우리는 그것만 받는 거야. 우리 사료에 들어오면 그 이피비 갖고 이거 내주고, 어? 다 무료로. 우리는 떳떳해요. 예? 진짜 일자리 창출시켜주는 거지. 예? 그 이제 컴퓨터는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예? 하는 방법 이렇게 쭉 보면서 했지만, 그거 보통 제 말로 그것도
그래, 이제 걸렸다, 받았다. 그럼 어, 어디다 신고하냐고. 그게 문제지. 차명 가냐, 어떤 거.
내가 그 자료 보라는 거 안 봤죠?
거기다, 거기, 거기다 넣으라, 넣는 거예요?
아니, 안 봤죠?
봤어요.
거기에 각 다 있어요.
아, 거기다 집어넣는다 이거죠?
예, 거기에 필요한 신고 부서가 다 있어요. 글로 들어가서 보는 거예요. 만약에 근데 내가 의정부 쪽에서 했어. 그러면은 의정부 쪽에서 의정부 신고 관공서 시청에 들어가서 의정부 공신고 센터에 있어요.
야, 신고하는 것도 굉장히, 저, 복잡하다.
예? 복잡하죠. 어. 그래서 이제는 뭐 많이 하다 보면 못하면 본사에서 이렇게 신, 뭐 접수해주고 그러면은 칠 대 삼은 나눠진다.
음. 아, 또 그것도 있겠구나.
예? 우리가 신, 접수해줘가지고 포상을 떨어지면 당신은 칠, 본사는 삼이다.
음, 음, 나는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 이제 만약에 해주면, 어, 본부장이 접수해 줄 거예요. 어? 이게 정리, 어? 이게 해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또 나눠 먹고 이런 부분이에요. 예. 그게 있어야지 그냥 뭐 무조건 어, 어? 완전 맞잖아요. 그렇게 그런 형식으로 시스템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 그 부분으로 가서 어, 충분히 충분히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예. 사실상 이제 이런 부분이 어, 어 나는 이제 그 어쨌든 이런 부분을 우리가 교육을 하면서 하면서 이제 그 이십이 퍼센트 나는 우리는 이제 그 법인이 법인이에요.
예.
예?
예.
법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카드를 주잖아요. 그럼 법인 회사에 들어가. 현찰도 법인 통장으로 들어가고 우리 마음대로 못 써요.
예.
내 마음대로 못 빼.
예, 예.
그래서 카드로 그리고 법인 회사로 들어오기 때문에 법인세 이십이 퍼센트 빠지고, 근데 그 돈 또 빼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냥 빼서 썼어.
그건 나는 걸리는 거예요. 이게. 예? 소명할 자료가 없으면 내가 빼가지고 김태민 본부장님 줬어요.
음, 음,
그거 왜 줬어요? 뭐 증명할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우리는 돈을 어떻게 빼야 되느냐? 그건 서울 우리 그 광고팀 그쪽으로, 어? 광고로 난 뺄 거예요. 근데 광고를 빼게 돼, 빼잖아요? 또 우리 거기도 세금, 거기서 또, 또 끊을 세금계산에서 우리한테 끊어줘야 되잖아요.
음,
내가 광고를 맞춰서 나한테 세금을 끊어줘야 되잖아요. 그때 거기서 또 세금, 그, 그거를 십 퍼센트 또 떼야 돼요.
음,
예? 그렇게 되면 이거 이제 삼십이 퍼센트 빠지는 거예요. 예?
음,
수수료가 빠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내가 그때 세, 그 경제부장, 본부장이 세금하고 증거장 본부장님한테는 이제 이, 그때 들었을 때 뭐 저는 분명히 이제 그 수수료 빼주고 한다 했, 했어요. 그 대신에 요번에는 이제 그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그냥, 어? 안 빼고, 어? 있는 금액에 그대로 분배해서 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차후에 금액이 커지면 이제 어느 정도 어떻게 빼야 되고, 우리도. 그리고 저는 그 생각을 지금 하, 어, 하는 게 칠 대 삼이란 거는 아예 그냥 그 우리 본사 빼고 본부장하고 요원하고의 관계를 가지게, 갖게 하려고 그래요.
음, 음, 음,
그냥 가르쳐 줬어요.
음, 음,
책임을 지고. 그러면 이제 그 본부, 그 실습한 한 사람이 실습시켜. 근데 막, 근데 그것도 이제 합의를 봐야지. 강의하고, 강의하고, 그리고 이제 접수를, 시간이 되잖아요. 그 접수를 해줘. 예? 근데 본부장은 밖에서 하는 시간이 없어요. 그럼 접수하고 이렇게 하는 거 가서 실습팀, 실습하고 강, 강사하고 합의 나와서 포장 떨어지면 어쨌든 칠 대 삼에서 삼 퍼센트 가지고 나눠 먹기로.
음.
예? 그런 식으로 좀 그 하는 게 난 그렇게 해드릴까 지금 그래요. 내가 왜냐면 나중에 차후에 우리가 이제 그 커져가지고 여직원을 두고 뭐 한다면은, 하지만 내가 앉아서 내가 접수를 시킬 시간이 없어.
근데 난, 예. 근데 이게 정확한 그 진짜 참 그냥 손이 그냥 딱 지금 야 이거네 이게 없네 솔직히.
그렇지?
왜냐면 무작 뭐 차를 사러 갔고 가갖고 얘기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찾고 담배 그, 그 그거 담배 야 담배 예.
그러니까 일단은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가르쳐 주고, 일단 제일 작은 거는 왔으니까, 예?
음, 담,
양, 일단은 양주는 확실하게 만 원이 올랐어.
음,
예?
뭐가요?
담배꽁초.
아, 담배 아,
예? 그걸 잡아서 일단 그거부터 신고를 해보세요.
음,
그럼 만 원이 나오지. 예? 그러면 그거 잘 보세요. 그러면 아 알잖아요. 그게. 예? 만 원짜리도 있고 이십만 원짜리도 있고 더 큰 것도 있고. 내가 또 카톡에서 이제 어떤 자료도 올려드렸으니까 그 자료 토대로 또 이제 조사를 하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수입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음,
즉 뭐냐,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아, 뭐, 내가 다 해줄 것 같으면 내가 하지 뭐하러 그냥 그, 어?
음,
하겠어요.
음, 음,
내가 정보를 주면 알아서 노력을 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내가 뭐 포상금 받아서 그냥 주겠습니까? 포상 내가, 내가 쓰지.
음, 음, 음,
예? 나는 내가, 어, 이 일, 저 일, 내, 나도 바쁘니까 나는 그래서 여러 가지 하고, 다른 분들은 여러 가지 안, 안 하잖아요.
음,
당장 돈이 필요하고. 그건 돈 필요한 것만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난 자리를 깔아준 거야. 일을 할 수 있게끔. 예? 그럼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분명히 김태민 본부장님도 팀만 잘 이뤄서 하면은 매일매일 도는 거예요.
음.
어차피 이 사람들은 돈 받고 뭐 했어. 그렇다고 우리가 딴 데처럼 카메라 파는 것도 아니야. 욕을 못 해요. 만약에 왜 어쩌면, 아니, 우리는 다 가르, 무사로 가르쳐주고, 무료로 가르쳐주고, 무료로 가르쳐, 실습도 가르쳐주고, 무료로 저기 해주고, 그리고 접수 못하고 우리가 접수해준다고 하고 다 했어요. 근데 당신이 일을 안 해서 못하는 거지, 어? 내가 그걸 뭐 다 받아서 매겨주냐고 라고 할 수 있잖아요. 말을 못해요. 예? 그렇다고 해서 이제 출장비란 건 있어요. 또 청주야. 아, 그럼 청주에 와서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뭐 실습자가 알아서, 어? 아, 그럼 좀 하는데 뭐 그래도 내 여기서 인건비가 있는데, 어? 초대하면, 초대하면은,
다, 다 했어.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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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대하면은 출장비 오만 원, 십만 원 들어갑니다.
음, 음, 음,
경비 별도 해가지고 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어? 실습자는 여기저기 하면서 그것도 부수적으로 또 그렇게, 예, 예, 벌어요. 예.
음,
강사는 일단은 편하게 이거 하고 수습받지만 실습자는 힘들게 하, 하, 관리하면서 어디 하지만 대신 부수입으로 출장료도 받을 수 있고 그런 부분을 할 수 있는 거지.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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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에 강사가 어, 부수입으로 될 거는 접수를 대신해 줄 거. 예? 그거를 이제 그 들어가면 접수를 안 하는 거 다 신고하는 거 다 있어.
음,
나와. 양식이.
음, 음.
양식 다 나와요. 그 양식 다운받아서 거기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 접수하고 이건 접수해 주는 거예요.
동영상을 해가지고 그거를 자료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만약에 찍었다. 이제 그걸 찍어갖고 이제 보내줘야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 그, 그러면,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몰래카메라 찍을 때는 다 나와요. 여기에 이거 했을 때 연결하면은 피씨디 다 나오고 다, 다 있어요, 자료가.
아, 나오구나.
예, 다 있어요. 예. 이거 꼽는 게 다 있고, 어? 꼽아가, 이거 딱 꼽아서, 딱 꼽으면 영상 딱 나와요. 노트에. 그럼 그걸로 딱 뽑아서 유에스비로 해, 구워서 하는 거예요.
음,
다, 다 있어요. 몰래카메라 사면 다 있어.
음, 음,
<laughs> 거기에. 예? 뭐 따로 뭐 저길 거 없어요.
음, 할 거 없다 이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오로지 그걸로 유도하는구나, 어쨌든.
그렇죠. 어쨌든 카메라 파는 사람들은 그걸로 저기 하고, 예? 분명히 육하 원칙에 의해서 영상 자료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일 쉬운 게 담배꽁초,
음, 음,
그리고 이제 쓰레기, 하치장 버린 거, 뭐 폐수물 이런 거, 예?
음, 음, 음,
그 참 카메라로 이렇게 찍으면서 그냥 하면 되는 거거든, 그거는. 예? 영상 자료. 그리고 그 거기에 대한 일단 주소 뭐 등등 이런 거 적고 파악하고 일대 사진 찍고 몇 개 해서 첨부하는 거예요.
음, 음,
적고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차명 계좌가 이제 몰래카메라로 모든 것을 찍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지. 찍고 찍고 이렇게 하면 하고, 응? 해서 뭐 시, 시, 사진 그 실내 식당 사진 찍고, 그리고 이제 카운터 같은 데 보면 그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거 다 걸려져 있고 있는 데 있잖아요.
음, 음,
그럼 사업자 등록증도 이렇게 다 찍고, 그것도 그 사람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찍고, 얼굴 얼굴 나오게.
음,
예. 이제 계산할 때 이렇게 하면은 하고, 어, 어떻게 알아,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가방도, 가방도 있고, 가방 이렇게 해서 이제 매우 이렇게 가방으로 이제 찍고, 안경, 안경, 안경이 제일 편하지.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안개
딱 해서 <clears throat> 다 이게 다 찍히니까 <clears throat>
다 찍히니까.
안경이 제일, 제일 편해요. <clears throat>
가격은 어- 안경이
다 틀리는데, 이제 일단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내가, 음, 삼십만 원 주고, 어, 샀어요.
음,
그 이제 시중에 팔면 이제 좀 더 비싸고, 비싸게 파는 거. 이런 거를 손, 어, 문성원이는 이제 이백만 원, 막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파는 거예요.
이백만 원.
그리고 이제, 어, 어, 안경, 뭐 가방, 이거보다 또 좀 싼 것도 있고, 싼 거는 뭐 그것도 한 이삼십, 삼십만, 이삼십만 원짜리 이런 거. 그런 거는 원가 그런 거. 그리고 또 팔면 또 오십만, 육십만 원 또 이게 조금 붙이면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문성원은 백만 원, 막 백이십만 원, 뭐 플라스틱 애들 같이 생긴 까만 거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음,
그런 거. 그런 게 백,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팔아요.
음, 음, 음,
또 문성원이가. 걔가 조금 더 발달돼서 중국에서 들어와, 이제 중, 중국에서 들어오잖아요. 걔는. 지가 직접. 그 세, 승인 받아서 세금, 지가 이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어차피 보면 또 뭐 만드는 공장이 있어요.
음,
이거, 이거 설치해주는 공장.
음,
이거를 갖고 가잖아요.
그, 아, 이거, 이거 만들, 여기서 뭐 하나.
음. 아, 만들어주려고 하면 만들어주네.
예, 그래서 한번 달아줘요.
음,
그러면 달아줘요.
음,
예? 그런 거도 또 이제 하고 다 그렇게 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예, 그 요원한테 이제 알려주면서 그렇게 하, 하지만은 우리가 팔 때는 그런 데서 팔고 사, 만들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예. 그 이제 이제 뭐 인증을 내달라든가 승인 뭐 해서 한다든가 아니면 그 걔네가 자체적으로 인증한 걸 사온다든가, 어? 뭐 그런 방법. 아니면 우리 이제 모, 난 모델로 이렇게 해와도 되는 부분이 있고, 하지만 남은 다른 위에 있는 거는 다 안경이가 시계, 시계 이런 거 다 인증된 거 직접 사온 거고, 그 서, 서점 까만 가방만 돼 이제 샘플 뭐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를 해놓은 거고, 예.
음, 음,
나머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몰래 카메라 말고 영상 촬영할 거 이제 담배꽁초나 이제 쓰레기 등등 여러 가지 할 것 같으면 카메라가 제일 좋죠. 쭉 이제 줌으로 이제 멀리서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쭉 찍어가지고, 예? 제일 편한 거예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나가는 부분, 아까 식당에서 하는 방법 알려줬죠? 예.
예, 식당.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묻고, 계산하고, 음, 계산하고, 내가, 음,
예. 제 얘기, 얘기 들은 대로 이제 요원, 요들 이렇게 아, 이렇게 합니다. 딱 알려주는 거예요. 방법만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갔을 때 이 식당에 차명 계좌 쓰면 다행이고, 그냥 똑같으면 많은 거고, 예. 아, 여기는 제대로 쓰지만 쓰네요.
음,
해주고, 또 딴 데서 이게 이렇게 나온다. 방법 알려주는 거예요. 예.
음,
그렇게 이제 현장 실습을 이제 몇, 지금 몇 가지 이렇게 한 거고, 컴퓨터로 잡는 법은, 법은 이제 그 펜션, 모텔 등 이런 것들 보면은 밑에 쭉 나와요.
음, 음,
이제 그 전화 통화해보고, 그리고 이제 어, 계좌 이체 여기다 하면 되느냐, 어, 해도 된다, 어, 거기다 해라 등등 뭐 그 몇 호 등등 다 이래 얘기 다 하잖아요.
네,
그 밑에 보면은 주소하고 사업자번호 다 나와요. 이름하고 계좌번호하고. 그때 사업자하고 계좌번호 틀린 게 있어요. 그게 차명 계좌예요. 예?
음,
그게 이제 또 이렇게 해두고, 하고 이제 신고하면 또, 아, 이 업, 이제 그 세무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이 신고하려고 신고대서 한번 딱 해봐. 그러면, 아, 이 업소는 신고된 업소입니다라고 또 나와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신고된 데는 안 되는 거지, 벌써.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신고 안 된 데를 찾는 거지. 그러니까 수십 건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서 거기서 한두 건 건지는 거야.
아,
그러면 백만, 이백만 버는 거지.
그러니까 그 펜션 거기에 보면 이렇게 그 사업자하고 입금자, 입금자하고, 예, 그렇지.
근데 그게 또 쉽지가 않은 거야. 열심히 해야 돼요. 펜션 뭐, 이거 뭐, 저기 뭐, 펜션 하죠, 가평에.
예.
예? 사업자 있죠?
음,
근데 계좌번호 다른 거 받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찾는구나.
그게 사업, 그게 차명 계좌 그게. 예?
음,
사업자, 저는 법적으로 사업자 있는 사람이 돈을 받게 돼 있어요.
음,
예?
좋네.
그게 차명계좌예요. 그래서 그 보면 우리가 어, 이거 하는 사람들이 없는 줄 알죠? 이거 해보면 되게 많아요. 신고된 데가 되게 많아. 즉 뭐냐, 이 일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지.
음.
예? 몰라서 그렇지 주위에 엄청 많아요. 그거 하다 보면 다 나와요. 이제 다, 어, 이거 신고됐으면 이거 씨발 벌써 딴 새끼가 벌써 한 거야.
아, 신고됐다고 다 또, 또 그 시간에.
그렇죠. 그거 딴 데 새끼 한 거예요, 그거.
음,
근데 그것도 우리가 그렇게 잡는 방법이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지. 일반 사람 모르잖아요.
음, 음,
예? 참 쉽죠? 들으니까.
음,
쉽죠? 근데 몰랐을 때 몰라, 몰라, 어떻게 하는 모르잖아. 몰랐잖아. 근데 아니까 쉽죠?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끝이야.
음,
<laughs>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어? 끝이야. 그럼 그 사람은 이제 이렇게 하게끔 하고 유도를 하면서 대신 우리는 같이 이렇게 이제 울타리 안에서 가게끔 하고 그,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음, 음, 그렇게 얘기하는, 해야 되구만.
그럼요. 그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그 잘 재밌게 풀어나가야 돼.
방법은 그거지. 음,
뻔뻔하고 재밌게 잘 풀어나가야, 아, 이 사람 잘 가르쳐.
음,
아, 그래요? 막 거기서 이렇게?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본부장님한테 이렇게, 예, 그 설명하듯이 얘기하지만 일반적으로 재미없잖아, 그냥.
음,
근데 학생들 가르칠 때는 재밌게 해야 되는 거지.
음,
예? 재밌게 하면서, 아, 그, 그 호기심 막 발동 발동 하게끔, 예?
음,
자, 보세요. 저희 저 담배 피지 않습니까? 하면서 자, 이게 근데 이게 왜냐면 우리가 담, 카메라 안 팔지만 스마트로 좀 딸려요. 근데 실질적으로 하려면 좀 뭐 집에 뭐 카메라 그런 거 있으면 만 원에 이제 좀 좋은 걸로 사서 가르쳐가지고 구형 카메라도 상관없어요. 렌즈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음, 그치.
예. 그래서 가르쳐주고 이렇게 해서, 어? 자, 보세요. 아, 잠깐, 잠깐. 야, 이거 한 건입니다. 예. 딱. 벌써 일단 어, 다른 지방에는 이제 조사를 해봐야겠지만 일단 당장 나온 거는 양주시청에서 보도자 딱 나왔잖아요.
네, 네,
그거 보여주면서 자, 보세요. 아니, 만 원이에요. 이거 다섯 거면 오만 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 양주 데리고 와서 양주 택시 정류장 쫙 있잖아요. 택시 기사들 탁탁탁탁. 또 휴게소, 예? 바깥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그, 그 기존에 그 기존 놈들이 어디선가가 하니까 싸움 날 수도 있으니까 휴게소 데려와서 차에 탁, 자, 아, 뭐, 뭘까 하면 사보세요.
네,
탁 해가지고 한 다음에, 어, 자, 보세요.
음,
자, 딱 이렇게. 차에서 카메라 다 찍을 수 있잖아요. 예? 깜짝이 안 보이잖아요. 딱 해가지고 그냥 살짝 해가지고 그냥, 어?
착착 치는 거야.
음.
그러면 이 새끼들은 사, 아, 휴게소는 들려가, 들렸다 가는 곳이기 때문에 금방금방이에요. 담배 피다가 차 앞에서 버리고 타고 가. 어, 한 건. 또 한 건, 한 건. 계속 그런 두 건, 세 건 계속. 예? 얼마나 쉬워요. 예?